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시멘트로 굉장히 넓은 바위솔 판을 만들었습니다. 이 판 위에다가 돌도 좀 테두리로 쌓고 해서 마사흙을 해서 바위솔 종류를 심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제 남편이 이렇게 기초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수평을 잡아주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예쁘게 디자인해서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 뒤에 있는 아이는 온통에다 심어놓은 이렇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인데요. 그래도 고사되지 않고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. 굉장히 예쁘죠? 옆에는 또 오색 기린초인데요. 여기 코스모스가 이렇게 하나 나가지고 이거는 제거를 해주고, 오색 기린초 이렇게 항아리 조각한 게 화분에 심었는데 아주 요즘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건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또 호랑이 발톱 바위솔을 이제 종류가 다른 바위솔을 심어 보려고 하는데 이제 온실하우스로 가서 한번 이제 이쁜 아이들 데려오겠습니다. 노지에서는 밭 흙을 해도 바위솔이 참 잘 살았습니다. 부들부들한 이렇게 거름이 이제 된 흙이죠. 그러니까 이제 고추밭의 흙 같은 거 그런 거죠. 그래서 잘 자라더라고요. 그냥 흙으로 심어도. 그래서 물빠짐만 좋게 해서 심으려고 합니다.
이곳에는 뒤쪽으로도 오색기린초하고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곳인데요. 언덕에는 쭉 늘어지는 이 나무 정원수도 있고 또 다양한 여러 정원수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이 있는 곳에 중심으로 이제 온실하우스에서 그동안 자란 아이들 캐가지고 왔는데요. 붉은 바위솔하고 많이 자랐어요. 붉은 바위솔하고 저희 집에서 1등으로 잘 자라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, 아주 넓적하게 예쁘게 자란 이 아이들을 한 움큼 데려왔습니다. 요 위에는 그냥 이렇게 밭 흙입니다. 다른 건 섞지 않고 고추밭에서 쓰던 흙을 파다가 이렇게 심어도 바위솔은 잘 자랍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심어보려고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붉은 바위솔을 먼저 심겠습니다. 붉은 바위솔은 이 색감이 아주 물이 들면 아주 굉장히 빨갛니 예쁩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심겠습니다. 붉은 바위솔 이렇게 모아서 심으면 더 예쁩니다. 자구들이 옆으로 이렇게 쭉 나오면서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밑에 공간이 안 비게 푹 파가지고 이렇게 흙이 충분히 닿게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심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자리 잡으면 이렇게 어린 자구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번식을 한번 더 띄어서 옆옆으로 이렇게 자꾸 심어주면은 금방 성장을 합니다.
하나에서 이렇게 많은 자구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붉은 바위솔이 뿌리가 막 이렇게 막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모아서 심으면 예쁘니까 일단은 이렇게 심겠습니다. 그리고서 어느 정도 크면은 이렇게 이제 어린 자구들을 떼어서 이런 걸 떼어서 좀 크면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옆으로 심어주면 거기에서 또 이렇게 이거는 어미가 되고 모체가 되고 이렇게 어린 자구들이 삥 둘러서 많이 나옵니다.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번식이 잘 돼요. 이렇게 살짝만 심어줘도 성장을 잘 합니다. 자리 잡으면 금방. 뿌리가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번식이 참 잘 돼요. 이게 붉은 바위솔이 엄청 뿌리가 길게 들어가고 뿌리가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심어놓고서 이제 가을비 한번 오면은 자리를 잡아서 잘 자랄 것 같아요.
어린 자구들이 호랑이 발톱 바위솔인데요. 많이 나옵니다. 이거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구가 많이 나오면 띄어서 옆옆으로 늘려가면 됩니다. 금방 성장을 해요. 얼굴이 아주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이런 어린아이들을 심어놨는데 이렇게 컸어요. 그래서 또 못해서 또 파았습니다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드문드문 심어 놓으려고요. 자구 나오면 또 옮겨 심게. 잘 자랍니다. 얼굴이 커서 자구를 금방 많이 낼 것 같아요. 그때 또 옆으로 떼어서 옮겨 심으면 금방 번식을 합니다. 예쁘죠? 오늘은 이건 붉은 바위솔, 이쪽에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을 또 식재를 해봤습니다. 너무 탐스럽고 얼굴이 아주 예쁜데요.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